안녕하세요 여러분, 신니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여러분들과 함께 같이 준비해요 Get Ready With Me를 찍으려고 이렇게 카메라 앞에 앉았는데, 오늘은 어디를 가냐? 제가 여권을 갱신을 해야 되더라고요. <laughs> 이 IFP 인간이 티켓을 끊으려고 보니까 다음 달에 여권이 만료가 되어가지고 새로운 여권을 신청을 해야겠다 싶어가지고 오늘 메이크업을 하고 사진을 찍으러 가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요즘에 제가 잘 쓰는 제품들로 되게 안전하게 <laughs> 메이크업하고 사진 찍을 때는 안전해야 되잖아요. 안전하게 메이크업을 하고 사진 찍으러 나가보려고 합니다. 그러면 베이스부터 시작을 해볼게요. 오늘 베이스는 제가 요즘에 완전 빠져서 진짜 매일 쓰고 있는 이 파운데이션을 사용을 할 건데, 이거는 프레시안의 에그라이크 파운데이션이에요. 이 프레시안은 아마 이 쿠션, 요거 에그라이크 쿠션을 보면 아실 수도 있는데, 이 에그라이크 쿠션은 제가 너무 디자인이 눈에 띄기도 하고 너무 예뻐가지고 제가 올리브영에서 직접 구매를 해서 쓰고 있었거든요. 이것도 되게 두껍지 않고 피부결이 되게 예뻐 보이는 그런 쿠션인데, 이 쿠션이 파데 버전으로 나온다고 하길래 제가 테스터를 받아서 써봤는데 세상에 피부 표현이 너무 예쁜 거예요. 이거 패키징도 진짜 이 에그라이크 쿠션처럼 진짜 이 깐달걀스럽게 되게 오브제같이 예쁘게 나왔더라고요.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최근에 파운데이션을 좀 많이 안 썼어요. 좀 뭔가 데일리로 쓰기에는 약간 답답한 것 같기도 하고 조금 과한 느낌? 근데 이 파운데이션은 이 쿠션처럼 피부 표현이 되게 가볍고 얇게 되어가지고 손이 진짜 많이 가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201호랑 203호가 나왔는데 저는 201호를 쓰고 있거든요. 그래서 짜서 보여드리면 이런 흐르는 제형이고, 이쪽이 201호고 이게 203호예요. 차이점이 보이시죠? 저는 201호를 쓰고 있는데 제가 사용하는 이런 브러쉬로 펴바른 다음에 퍼프나 스펀지로 두들겨주고 있거든요. 줌을 확 당겨서 브러쉬로 이런 느낌. 이렇게 얇게 올라가거든요. 이렇게 깔아주고 저는 그냥 이 쿠션 퍼프가 옆에 있어서 이걸로 쓸게요. 이렇게 두들겨주면 이게 이렇게 얇게 밀착이 촥 되거든요. 여기랑 차이점 보이시죠? 그래서 이렇게 촉촉하게 발리지만 밀착력이 되게 좋아서 되게 겹겹이 레이어링을 하기 좋은 그런 텍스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반쪽만 발라줬어요. 지금 이쪽이 조금 더 홍조가 올라오긴 했는데 이런 뭐라고 해야 되지? 결광이 딱 모공이나 요철, 붉은기 이런 거 다 가려줄 건 가려주면서 이런 결광이 정말 깐달걀스러운 그런 느낌이라서 너무 손이 많이 가더라고요, 진짜. 그래서 이쪽, 이 가릴 게 더 많은 이쪽을 가려볼게요. 여기도 이렇게 한 레이어만 바르면 이 정도인데 이렇게 커버력이 좀 더 필요한 부분은 한 번 더 올려주면은 이게 레이어링이 진짜 잘 돼요. 그래서 브러쉬에 한 번 더 묻혀서 이런 볼 중앙 커버력이 필요한데 한 번만 더 얹어줄게요. 이렇게 해도 너무 가벼우면서 밀착력도 진짜 좋고 막 두꺼운 느낌 없이 얇게 올라가는 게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가려줬습니다. 지금 여기는 그렇게 커버력이 필요가 없어서 한 번만 해줬고 여긴 두 번 해줬거든요. 붉은기가 엄청 심했는데 잘 가려졌죠. 네, 그래서 이 파운데이션은 제가 느끼기에는 딱 뭐 하나 과하지 않으면서 되게 자연스럽게 피부가 좋아 보이게 해주는 딱 프레시안이 추구하는 그런 베이스 느낌에다가 클린 뷰티스러움이 담긴 그런 느낌이라서 요즘에 진짜 최애 파운데이션이거든요. 프레시안은 저도 이번에 알았는데 전 제품이 비건 제형에다가 바이오 페트 개입을 사용한 친환경 브랜드라고 해요. 그래서 저도 바이오 페트가 뭔지 <laughs> 찾아보니까 사탕 수수로부터 유래한 원료로 만든 페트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네, 이렇게 파운데이션을 발라줬는데 저는 이런 자연스러운 느낌이 너무 좋은데 물론 가려질 건 다 가려졌지만 요즘 이런 자연스러운 느낌이 좋아서 그냥 이 컨실러 펜슬로 진짜 가려야 할 상처 정도만 가려줄게요. 제가 어쩔 수 없이 가려야 하는 상처들이 좀 있어서 그런 것만 가려줄게요. 진짜 한 듯 안 한 듯? <laughs> 그리고 파우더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가볍게 눈두덩이 해줄게요. 여러분은 그 새로 나온 여권 받으셨나요? 제 주변에는 신청하신 분이 꽤 많으시더라고요. 제가 약간 뒷북인가 싶기도 하고 눈썹도 최대한 자연스럽게. 이런 사진의 가장 핵심은 몇 년 후에 봐도 이상하지 않고 촌스럽지 않고 그게 목표인데 항상 몇 년 후에 보면은 이상하더라고요. 어쩔 수가 없나 봐. 저 진짜 옛날 여권 사진 그때 화장 진짜 열심히 한다고 하고 찍었는데 10년 전이면 사실 지금이랑 좀 다르긴 하겠다. <laughs> 그럴 수밖에 없네. 눈썹도 그냥 최대한 제 눈썹 모양 살려서 더 길게 빼지도 않고 대신 여기 이런데 밑에는 좀 잡아줘야겠다. 근데 중요한 건 지금 뭘 입을지를 생각을 못했어요. 약간 자켓 같은 거를 입고 찍어야 되는 것인가 아니면 너무 딱딱해 보일라나 싶기도 하고 그래서 아직 뭘 입을지를 못 정했어요. 중요한 건. 섀도우는 튀지 않는 거, <laughs> 내추럴한 거. 그래서 제 기준 가장 안전한 팔레트 요거를 갖고 왔어요. 여기에서 요거 이게 참 어려운 게 자연스러웠으면 하는데 또 사진 찍으면 화장이 되게 많이 날아가잖아요. 그래서 참 어려워. 그 중간점을 찾기가. 언더도 애교살은 이걸로 밝혀줄게요. 살짝 펄이 있어가지고 바로 일단 마스카라를 바르고 여기 있는 걸로 라인을 빼줄까 봐요. 마스카라는 요거 PJ 컬링. 속눈썹도 붙이지 않을 거예요. 자연스럽게. 제가 만약에 2033년에 <laughs> 다시 이거를 찍을까요? Get ready를? 여러분 저 여권 갱신하러 가요 이러면서 그럼 진짜 눈물 한 바가지 흘리겠다. 여러분과 또 함께 준비를 하고 가려고 합니다. 막 이러면서 <laughs> 눈물 한 바가지. 아 진짜 그럼 얼마나 감회가 남다를까. 이렇게 깔끔은 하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보이게 여러 번 덧발라줬거든요. 또 속눈썹이 포인트가 안 되면 저의 메이크업이 아니니까 이렇게 마스카라를 다 해줬고 아까 이 팔레트에서 이걸로 라인 빼줄게요. 이 정도? 확실히 가로로 길어졌죠? 이쪽도 똑같이 빼줄게요. 이 브러쉬 되게 좋다. 이번에 샀거든요. 화홍 380? 라이너용으로 샀는데 진짜 좋아요. 이게 끝에가 벌어지질 않네. 네, 이렇게 라인을 빼줬고 사진에 조금 또렷하게 나오는 게 더 괜찮을 것 같아서 따로 풀거나 그렇게 하진 않을게요. 다시 여기 팔레트로 돌아가서 이 색상으로 여기 언더에 음영을 살짝만 줄게요. 이렇게 하면 아이 메이크업은 다 해줬고 이제 제 기준 가장 중요한 것 같은 쉐딩을 해줄게요. 여기를 저는 열심히 쳐주겠습니다. 코가 끝이 좀 더 올라가 보이게, 짧고 올라가 보이게. 아, 턱 쉐딩을 요즘 안 했는데 오늘 해줘야 될 것 같아요. 브러쉬 갖고 올게요. 정면을 보고 들어갔으면 하는 부위에.
또 이런 거는 사진 찍으면 다 날아가잖아요. 그쵸? 분명히 열심히 했는데 다 날아가. <laughs> 하고 아, 블러셔 안 했네. 블러셔는 사진에서 너무 웜하거나 너무 쿨하지 않았으면 해서 이거 두 개를 섞어볼게요. 그래서 이거 두 개를 섞어서 저만의 미지근 톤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웜해. 도와줘. 이렇게 해주고 립은 좀 정리를 해주고 일단 이런 라이너로, 이건 샘플인데 살짝만 라인을 잡아줄게요. 이렇게 빨리 다음 단계로 넘어갈게요. 요 롬앤 코코누드 이거를 이렇게 바르고 요 아워글래스의 헤이즈 색상 요거가 되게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를 안쪽에만 발라볼게요. 이런 느낌? 너무 누디한가? 이게 지금은 누디한 게 예뻐도 나중에 보면은 조금 입술색이 왜 이렇게 없지 싶을 수도 있어서 얘를 좀 더 비율을 높여줄게요. 이렇게 하면은 메이크업이 완성이 됐습니다. 여러분, 저 가서 뭘 입을지 좀 고민을 해보고 옷을 갈아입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저는 옷을 이렇게 갈아입고 왔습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아하는 이런 어깨 라인이 되게 예쁘게 딱 떨어지는 어두운 계열의 자켓을 입었어요. 이렇게 하면 얼굴 톤도 예쁘게 잘 나올 것 같아가지고 이거를 입고 찍으러 가려고 합니다. 네. 그러면 오늘도 영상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사진 잘 찍고 올게요. 안녕! 바이!